치카 시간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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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응? 치카 치카? 치카 치카. 치카 치카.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.
안 하잖아.
어, 이거 톡톡. 응, 그 좋아, 아이고 좋아. 어, 톡톡톡 해줘. 알았어, 톡톡톡. 어, 톡톡톡 해줘. 톡톡톡.
톡톡톡 해달라는 게 아니라 물에 손 넣겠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지금 물이 따뜻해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그거 아니고 물에 손 넣겠다는 거야.
어, 톡톡톡.
음.
빠빠이, 빠빠이. 양치 끝. 빠빠이.